오늘의 제보자는
블랙박스 영상을 증거로 사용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정차하는 과정에서 살짝 부딪힌 접촉사고였어요. 아니 글쎄 갑자기 목이랑 허리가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보험 처리하라고 했는데 블랙박스 영상이 화질이 좋지 않아 증거자료로 사용하기 좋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좀 증거자료로 쓰기 어렵겠는데요.
아, 뭐라고요?
남킬리스 신박사입니다. 차량을 운전하다 보면 이렇게 예측 불허 상황에서 사고가 날 수 있기 마련입니다. 증거로 사용하기 위해 블랙박스를 설치했는데 증거자료로 사용할 수 없다? 자, 이렇게 억울하게 당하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자 준비해본 제품 블랙박스 파인뷰 GX2000입니다. 파인뷰 GX2000은 전후방 QHD 화질을 자랑합니다. HD 대비 4배 더 많은 화소를 표현할 수 있어 주변 상황의 디테일을 더욱 또렷한 초고화질로 기록해주며 소니 스타비스 센서 탑재로 야간에도 밝고 선명한 화질을 제공해줍니다. 이건 좀 증거자료로 쓰기 어렵겠는데요. 자, 앞서 제보자의 블랙박스 영상은 왜 증거자료로 채택되지 않았을까요? 이미 사고를 경험하여 보험사 직원을 만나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통 보험사 직원이 개인정보 보호를 이유로 SD카드를 가져가지 않고 블랙박스 화면을 바로 휴대폰으로 찍어서 가는데요. 직접 촬영한 영상이 아니다 보니 블랙박스 LCD 영상 화질이 고르지 못한 걸 또다시 휴대폰으로 찍어 더욱 분별하기 어려워진 것입니다. 와, 이거 블랙박스 뭐예요? 이거 디스플레이도 좋고 화질도 선명한데요? 일처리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파인뷰 GX2000은 4인치 IPS LCD를 자랑하기 때문에 사고 발생 시 개인과 보험사 직원이 쉽고 빠르게 고화질 영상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최상급 고화질 TV에 사용되는 IPS 패널과 3.5인치 대비 2.5배 증가한 선명한 해상도가 블랙박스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업그레이드를 해야 하는데 SD카드는 또 뭐지?
이런 SD카드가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파인뷰 GX2000은 스마트폰 하나만으로 SD카드를 빼지 않고도 간편하게 자동 업데이트가 가능한데요. 와이파이를 연결하면 안전도우미, 주정차 위반 단속구역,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등을 자동으로 업데이트하거나 블랙박스로 녹화된 영상을 다운로드하여 재생해 볼 수 있습니다. 잠깐만, 내가 주차 제대로 했던가? 어? 제대로 해놨네.
우리가 마트 등에 자주 가면 어디에 주차했는지 까먹을 때가 많아서 주차한 다음에 요 스마트폰으로 주차 위치를 촬영하곤 하잖아요. 파인뷰 GX2000은 주차 위치는 물론 주차 사진까지 스마트폰으로 주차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긴급 상황에서 어찌저찌 해야 할지 판단이 어려워질 수도 있는데요. 앱을 사용하면 사고 발생 시에 가입된 보험사나 구난센터 등으로 바로 전화를 걸 수 있게 도와줍니다. 와, 이게 몇 장이야 이게?
여러분, 저 벌써 부자가 된 것 같은데요? 이게 전부 파인뷰 GX2000에 동봉된 쿠폰들입니다. 품질에 대한 엄청난 자신감이 있어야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파인뷰 회원들만을 위한 다양한 프리미엄 혜택이 있어 든든하게 운전할 수 있겠네요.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하시죠? 한번 어떤 게 있는지 살펴볼까요?
자, 요건 혹시 사고 영상이 찍히지 않았다면 파인드라이브에서 100만원을 보상해준다는 쿠폰인데요. 이런 일은 거의 없겠지만 그래도 우리 소비자분들이 가질 수 있는 불안감을 덜어주기 위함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블랙박스 도난이나 실수로 인해 파손되어도 무려 새 제품으로 보상해준다는 쿠폰이네요. 이건 무료 법률 상담 쿠폰인데요. 사고 영상을 기반으로 교통사고 법률 상담소 변호사들이 과실 여부, 대응 방안까지 무료로 폭넓게 자문을 해주는 서비스네요. 이걸 오늘의 제보자가 사용하고 있었다면 이렇게 골머리 아픈 일이 없었을 텐데 말이죠. 그리고 장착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문제 발생 시 본사에서 무상으로 출장 AS를 진행해주는 무상 출장 AS 쿠폰도 제공한다고 합니다. 쿠폰들이 이렇게나 많다고? 아, 이런 무조건이지. 사고라는 것은 나 혼자 잘한다고 해서 안 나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방의 과실로 인해 발생할 수도 있고 천재지변으로 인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제일 좋은 블랙박스. 오늘의 제보자처럼 가벼운 접촉사고에도 억울한 일이 생기지 않기 위해선 이렇게 조작이 간편한 파인뷰 GX2000 블랙박스가 필수겠죠? 쿠폰과 같은 다양한 혜택이 있어 지금 구매할 명분을 더욱 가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